첫 번째 소식입니다. TRUMP 대통령이 자신의 탄핵을 추진하는 민주당을 강하게 비난하며 소송도 불사할 뜻을 전했습니다. 공화당 일부 의원들도 현 상황에 우려를 표하는 가운데 민심은 반반입니다. TRUMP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통화하면서 민주당 유력 대선 주자 조 바이든과 그의 아들을 수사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불고 있는 탄핵 열풍. 이에 TRUMP 대통령이 탄핵 조사를 시작한 것에 대해 소송도 불사할 뜻을 전했습니다. 심지어 TRUMP 대통령은 탄핵 조사의 빌미가 될 내용을 유출한 중앙정보국 소속 백악관 근무자 정보원을 간첩에 비유하며 고발자를 색출하겠다는 의지도 내보였습니다. 이런 가운데 백악관이 문제가 된 국가 정상 간의 통화 내용을 백악관이 은폐하려 했다는 것에 대해 분노한 민주당은 상원을 장악한 공화당에서 탄핵안이 부결될지라도 이를 진행할 뜻을 강력히 밝혔습니다. 여기에 공화당 내 대다수는 아직 TRUMP 대통령을 옹호하고 있지만 일부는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공화당 부시 전 행정부부터 민주당 버락 오바마 행정부 시절까지 국가를 위해 일했던 300여 명의 전직 국가안보 전문가들도 TRUMP 대통령의 외국 정상의 대선 개입을 압박한 것은 부당하게 파워를 남용한 것이라고 성토하는 등 그 파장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국민들의 반응도 현재는 반반입니다. 탄핵 조사에 대한 NPR 방송 여론조사 결과 찬성 49%대 반대 46%로 나왔습니다. 한편 이번 스캔들로 인해 TRUMP 대통령과 민주당의 조 바이든의 내년 대선 입지가 줄어든 반면 이번 사건으로 민주당의 엘리자베스 워런이 최대 수혜자로 민주당 경선에서 조 바이든을 제치고 1위의 지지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